진지하게 저희 클릭비를 얘기해 볼까 합니다.
진지하게.
저희 락 그룹이에요 이러면 반응이 아주 대단해요.
뭐 춤도 추고 랩도 하고 뭐 이러니까.
네.
춤이랑 랩이 섞였지만 음악은 락이에요.
그냥 흔들기 좋지 않아요?
그냥 자기를 그냥 자유롭게 만드는 음악.
그냥 지 맘대로 흔들기 좋은.
자기 세계만 빠져서 그 세계에 대한 그 거기서 느낀 쾌감 같은 거.
제 음악은 그냥 백화점. 예?
좋아하는 음악이 각자 다 달라요. 그런 모든 거를 복합해가지고
락과 뭐 힙합이 만나거나 예, 그런 이렇게
퓨전.
이때까지
저희가 감히 저는 뭐 락에 대해 자신 있습니다. 이렇게 당당히 말씀 못 드리고요.
그래도 아직 이렇게 모자란 점도 많지만 젊으니까 아니야.
컷!
차근차근히 공부를 해서 이론과 실기로 공부를 해서 한 3년 후나 5년 후에 지금보다 더 멋진 실력을 갖춘 밴드가 되지 않을까.
아무튼 아직 연습 열심히 해서 보충할 거예요. <laughs>
이렇게 멈춰있지 않은 점점 진보해 나가는 그런 클릭비.
이상 클릭비였습니다. 락그룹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I love music.